전력 수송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우리가 첫 번째로 알아야 될 것은 전력이라는 게 무엇이냐 알아야 되겠죠. 자, 전력은 뭐냐면 어떤 시간 동안에 흐르는 전기 에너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시간은 단위가 sec, 전기 에너지는 줄이니까 전력의 단위는 줄 per sec가 되겠죠. 이 줄 per sec의 단위를 하나의 단위로 만들었어요. 바로 W 쓰면서 와트라고 만들었거든요. 아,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그러니까 어떤 단위 시간 동안에 흐르는 전기 에너지구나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어떤 가전제품이 있다. 선풍기가 있는데 이 선풍기에 지나가는 이 전기 에너지가 뭐 백 줄의 전기 에너지가 일 초마다 소모가 된다. 그럼 선풍기의 소비 전력은 우리가 백 와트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아, 전력은 이것을 말하는 것이구나, 시간당 전기 에너지 값을 말하는 것이구나 라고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우리가 전력은 앞으로는 P라고 쓸 텐데 이 P라고 하는 전력 두 가지 공식을 기억합시다. 첫 번째, 자, 시간분에 지나가는 전기 에너지라고도 할 수 있고요. 요거는 우리가 알고 있는 전압 곱하기 전류도 우리가 전력이라고 한다는 거, 두 가지를 함께 한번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이 전력을 발전소에서 만든 이 전기 에너지를 우리 가정까지 배달을 해줘야 되잖아요. 이걸 배송한다 라고 이야기하고 전기를 배송한다 그래서 송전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송전탑이 있고 송전선에 의해서 이렇게 이렇게 몇 단계를 걸쳐서 우리 가정까지 배송이 돼요. 근데 발전소에서 만든 이 전력은 굉장히 세다고요. 높은데 우리 가정에서 필요한 전력은 낮잖아요. 그러면 전압을 바꿔줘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전압을 바꿔주는 장치를 뭐라고 하냐면 변압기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높게 들어온 전압을 예를 들어서 여기에 막, 음, 뭐 십만 볼트의 전압이 들어왔다? 그럼 이거를 우리가 원하는 뭐 이백이십 볼트로 줄여주고 싶어요. 그럼 이 변압기를 통과하면은 이 전압이 떨어진다는 거야. 어떤 원리에 의해서 떨어지는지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뭐냐면 변압기라고 하는 것의 원리를 보게 되면요, 아래처럼 생겼는데, 네, 변압기라고 하는 것은요, 어, 이렇게 코일 두 개가 양쪽에 감겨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첫 번째 코일은 여기 왼쪽에 일 차 코일이다 라고 해볼게요. 코일이 이렇게 감겨 있어요. 네. 우리가 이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요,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 우리 중학교 때 기억하십니까? 전선에 전류가 이렇게 흐른다 라고 하면 전류 주변에 뭐가 자기장이 형성이 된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음, 마찬가지로 코일도 마찬가지인데 이런 전, 전선이 여러 개 뭉쳐있는 게 코일이잖아요. 코일에 전류가 흐르게 되면요, 여기에 뭐가 만들어지냐면 자기장이 형성이 돼요.
그럼 이 자기장이 형성이 되어서 이렇게 철심이 박혀 있으면 이 철심을 따라서 자기장이 이동을 합니다. 그럼 이 자기장이 오른쪽에 있는 이 차 코일로 가요. 그럼 이 자기장이 이 차 코일로 가면 아까는 여기서 왼쪽에서는 전류가 뭘 만들었냐면은 자기장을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렇게 만들어진 얘가 오른쪽으로 가면 이번에는 바로 이렇게 도착한 자기장에 의해서 코일에 없던 전류가 생기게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전류가 생기게 되는 거예요. 전류가 이렇게 생겨 들어가게 되는데 이때 코일이 이렇게 감겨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음, 그러면 이때 감겨져 있는, 그러니까 방식은 이거예요. 전류가 자기장으로 바뀌었다가 이 자기장이 다시 또 전류를 만든다. 이런 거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전기가 자기로 바뀐다, 자기가 전기로 바뀐다, 패러데이의 전자기 유도 현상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압기라고 하는 것은 전자기 유도 현상을 통해서 전류를 자기장으로 바꿔주고 자기장을 전류 다시 만들어주는 방식이라는 거죠. 근데 여기서 핵심은 뭐냐면 어떤 원리에 의해서 그러냐면 코일의 감은 횟수에 따라서 그런 거예요. 어, 코일이 감은 횟수가 왼쪽에 만약에 백 번 감아 있었다라고 하면 이 코일이 오른쪽에 가서 여기서 천 번 감긴다 라고 하면요, 십 배만큼 더 감겼잖아요. 그럼 전압 자체가 여기가 십 볼트였다 그러면 전압도 코일의 감은 횟수만큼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백 볼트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전압이 바뀌었죠? 그래서 이걸 변압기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 전압을 바꿔준다. 아, 중요한 건 여러분, 이 변압이라고 하는 건 여기 왼쪽이 우리가 브이 원이다 라고 해볼게요. 오른쪽이 브이 투라고 해보고 이때 코일의 감은 횟수를 엔 원이라고 하고 엔 투라고 할게요. 그럼 어떤 관계에 있나요? 바로 코일의 감은 횟수에 비례하는 것이죠. 엔 투분의 엔 원. 코일의 감은 횟수에 비례해서 전압도 증가하거나 감소한다. 이런 관계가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감은 횟수가 증가하면 전압도 증가하는 것이고, 감은 횟수가 감소하게 되면은 전압이 감소해서 전압이 바뀐다. 이게 변압기의 원리가 되는 것이고요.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것은 전력이라고 하는 것은 전압 곱하기 전류 값이기 때문에 한쪽에서 이 소비 전력이라는 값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어야 되는 값이에요. 자연의 법칙입니다. 전력은 그대로 유지가 돼야 돼요. 어, 송전되는 전력은 유지가 돼야 되는데 이때 전압이 바뀌면, 전압이 높아지면 그에 따라서 전류값은 어떻게 돼야 돼요? 감소하게 된다. 음, 전압과 전류는 반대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전압이 올라가게 되면 상대적으로 전류는 이렇게 역수로서 바뀌게 된다. 전류는 반비례하게 된다라는 것도 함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바로 전압기 원리고요. 자, 한 가지 더 기억하자면, 아, 그렇다면 우리가 이 송전시설에서, 송전시설에서 왜 어, 높은 전압으로 이렇게 유지하는가도 함께 알아주면 좋거든요. 음, 함께 참고로 한번 알아둡시다. 왜, 어, 송전할 때, 송전할 때 높은 전압을 높여서 전압을 이렇게 높게 전달하느냐, 그냥 이백이십 볼트로 보내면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자, 송전탑에서 이 송전선으로 통해 가지고 이렇게 전류를 보낼 때요, 여기서 열에너지 같은 것으로 손실되는 전력이 생길 수가 있어요. 다 백 퍼센트 이게 이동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 손실되는 전력은, 전력은 전류의 제곱 곱하기 R에 비례하는 값입니다. 음, 이게 왜 그런지는 우리가 I는 여기서 P는, P는 브이아이였잖아요. 근데 이 V는 아이알이기 때문에 이런 공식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복잡하니까 아, 어쨌든 이렇게 비례한다라는 거예요. 그 얘기는 이 손실되는 전력을 내가 낮추고 싶다, 손실되는 전력을 낮추고 싶다는 것은 이 전류값을 떨어뜨리거나 저항값을 떨어뜨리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저항을 떨어뜨려도 되는데 이런, 어, 효율성이 좀 떨어져요. 왜냐하면 가격이 비싸거든. 은 같은 걸 사용해야 되는데 재질이 엄청 비싸잖아요. 그러니까 효율적이지 않아. 우리가 워낙 쉬운 것은 뭐냐면 바로 이 전류값을 떨어뜨리는 게 좀 더 효율적이라는 거지. 음, 전류를 떨어뜨려 주려면, 전류를 떨어뜨려 주려면요, 송전되는 이 전 전력값은 항상 일정하다고 이야기했잖아요. 이 일정하기 때문에 전력은 브이아이잖아요. 네. 그러면 이 이동 송전시키는 전류값을 떨어뜨려서 절, 음, 전송을 하려면 바로 이 전압을 매우 높여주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송전탑의 전압을 높여서 전달을 하고 그것을 변압기를 통해서 떨어뜨려줘서 우리 가정에서 사용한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전력 수송 과정이고 변압기의 원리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